진우입니다. 오늘 한번 더 녹화를 켰고요. 네, 구독, 좋아요 누르시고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은 저번에는 저격수총, 리볼버, 카타나, 구급상자 이렇게 썼죠. 이렇게 요게 저격을 안 하고 저격을 쓰면 이렇게 안 되는데 저격하고 이렇게 쓰면 지금 됩니다. 아, 리볼버는 멀리 있는 적도 맞출 수 있는 거예요. 이런 상태도 있고 리볼버는 36발. 네. 그 다음에 제가 밀리터리를 알려드릴게요. 그 다음에 요건 밀리터리가 아니지만 지금 여기 리볼버를 들고 저격 표시를 누르면 이거 보세요. 이렇게 발사가 이렇게 됩니다. 그 다음에 자, 이제 밀리터리를 보여드리려면 RPG 권총 스킨이 있어야 돼요. 이런 총 스킨이 있어야 되고 카타나, 구급상자도 이런 스킨이 있어야 됩니다. 자, 일단은 RPG부터 보여드릴게요. RPG는 이렇게 해가지고 저글링을 하는 모습인데 잘하죠? 네, 그 다음에 권총은 유이티 젠카이. 네, 엄청 데미지가 세지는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이거 끝나면 보여드릴게요. 빨리 끝나라. 아, 끝났죠? 카타나는 엄청 멋있습니다. 아, 놓쳤다. 아, 자, 이거 보세요. 오, 픽셀이라 가지고 느낌 있지 않은데? 네, 그거 상자는 네, 요거 쇼츠라 가지고, 네, 쇼츠라서, 네, 노트북 스케일이니까 쇼츠를 이제 볼 수 있는 건데요. 자, 여기 보시면 이렇게 해가지고 행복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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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행복해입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여기서 또 있습니다. 쇼티를 들고 이렇게 해가지고 쇼티는 약간 멋이 없는, 요걸 멋있다고 하는 사람도 있고요. 멋있다고 하는 사람도 있는데요. 단검을 보여드리자면 무기에서 단검은 카람빛 스킨을 빼고 해야 됩니다. 자, 이렇게 하면 이제 이렇게 되는데 카라빌 스킨을 빼고 RPG 쇼티 단검. 자, 이렇게 단검 있잖아요. 단검은 마술입니다. 이게 제일 멋있어요. 멋있다. 이렇게 해가지고 없어지고 다시 생기는 이런 마술을 할 수 있는 단검. 그 다음에 이제 거의 한 4분이 다 돼가는데 배틀 한 번만 하고 녹화는 끄겠습니다. 그 다음에 단검은 스킨 카람빛. 자, 켜져 있는, 오토가 켜져 있네요. 이러면 이제 1대1을 하겠습니다. 자, 요거 그렇게 잘하는 편은 아니라 가지고요. 네. 자, 저도 인정해 주기 바랍니다. 우와, 진짜 여기 좋은 스킨 많이 떴다. 스킨을 보시면 지금 좋은 스킨 많이 떴거든요. 이거 특히 저격. 네, 엄청 멋있는 게 떴네요. 아, 빨리 잡혔으면 좋겠는데 시간 끌려는 게 아니라 지금 안 잡히고 있는 겁니다. 잡혀졌으면 좋겠는데 지금 그냥 사격장에서 연습하려고 하는데 자꾸 이렇게 되네요. 제가 사격장에서 연습하려고 하면 이렇게 되네요. 이제 5분이 다 되었는데 플레이어가 지금 안 오고 있습니다. 방금 왔다가 나간 것 같아요. 플레이어가 없네요. 아, 아깝다. 아, 저 갇혔어요. 살려줘. 네, 스카타나가 있네요. 스카타나는 제가 스킨이 없습니다. 사격장은 네, 자꾸 제가 사격장에 연습하려고 하면 자꾸 이렇게 돼요. 아, 6분이 다 돼가네요. 요거 한 판 하면 이제 10분 정도 될 것 같습니다. 이 친구가 아니, 저는 부대를 원합니다. 이게 원래 부두인데 도크로 바뀐 거네. 아니, 아니구나. 요게 업데이트가 됐습니다. 1인칭으로 바꿔주고 아, 지금 카타나가 이게 픽셀인데 렉 걸리는 것처럼 보이지만 여기 아니라 픽셀 스킨이라서 그렇습니다. 나갔습니다. 제가 이겼네요. 아, 이런 거 지금 거의 한 몇 초 만에 끝났죠? 네, 그러면 빠이빠이.